할렐루야. 주변에 봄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이 봄의 모든 생명이 자라가듯 여러분의 삶도 주님께서 강건히 보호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유명한 오페라 가수였던 할버트는 자신의 무명 시절을 회상할 때 늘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가난하고 무명이던 시절 자기 아들과 이웃집 아이가 대화하는 것을 옆에서 듣게 되었습니다. 옆집 아이가 우리 아버지는 이 도시의 시장님과 아주 친하다 라며 자랑스럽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아들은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대꾸했답니다. 그래? 우리 아버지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친하지. 할버트는 이 말을 듣는 순간 너무 감격하여 눈물을 쏟았다 합니다. 아빠가 하나님과 친한 것이 너무 자랑스러운 아들의 순수한 신앙에 현실을 불평하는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 부끄러웠기 때문입니다. 할버트는 아들이 가졌던 순수한 믿음을 소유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했고 끝내 유명한 오페라 가수가 될 수 있었다 말합니다. 오늘 본문은 보통 어린이 주일에 많이 읽혀지는 잘 알려진 유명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귀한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너도 나도 자기 자녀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만져주시고 축복해달라 요청을 합니다. 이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꾸짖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어린 아이들을 꾸짖는 것은 너무나 당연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어린 아이들은 천대받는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특히 어린 아이들은 율법적으로도 세움받지 못한 존재였고 율법의 규정들을 지킴으로 어떤 공로를 세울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점에서 더더욱 무시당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회적 통념을 깨고 예수님께서는 십육 절에 보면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귀한 말씀을 듣는데 시끄럽게 떠들며 방해하는 존재였고 사회적으로도 무시당하던 존재였지만 주님은 어린 심령들을 품에 안으시고 그들을 용납하라 말씀하십니다. 왜 사회적 통념을 깨고 아이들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걸까요? 예수님이 아이들을 사랑하신 이유도 있지만 진짜 이유는 그 어린아이들의 순수한 믿음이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린아이는 부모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그 부모를 통하여 배웁니다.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일 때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받아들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마음을 가져야 함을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받아들이다 라는 희랍어 단어 덱세타인은 손에 쥐다, 인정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아무런 이의 없이 무조건 신뢰하고 인정하는 자세를 가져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신앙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할 때 천국 백성으로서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버튼과 같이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믿음을 회복하기 위해 노력합시다. 부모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르면서 오늘을 살아갑시다. 오늘도 말씀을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받고 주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천국 백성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내가 어린아이와 같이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고 있는지 다시금 되짚어보게 하옵소서. 어린아이가 부모를 온전히 의지하며 따르듯 우리가 순전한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따르게 하셔서 천국 백성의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모든 생명이 움트는 봄이 되었습니다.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도 저 생명들처럼 더욱 자라고 성장하는 이 봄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동행하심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